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이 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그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이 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왕이시고 머리가 되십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가 또 예수님의 몸이 되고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 하고 인간의 사상이나 인간의 철학으로 통치를 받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 생활에서 성경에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논쟁을 아디아포라 논쟁이라고 합니다. 본질적인 진리 외에 개인 간의 생각의 차이나 믿음의 차이로 생기는 문제입니다. 바울은 교회 생활에서 건덕을 아주 강조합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자기를 조심하고 주의하라는 뜻입니다. 칼빈도 건덕을 교회의 중요한 덕목으로 강조했습니다. 본질적인 진리의 문제가 아니면 형제들의 차이를 인정하라. 우선 본질적인 지-, 진리의 문제가 아니면 형제를 비판하지 마라. 오늘 십사 장은 바로 형제들을 판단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문제들이 생긴 것 같습니다. 아디아포라 논쟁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언급이 없는 문제로 사람들 사이의 견해 차이로 발생하는 문제들입니다. 구원에 관한 진리의 문제도 아닙니다. 바울은 비본질적인 문제에 집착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먹는 문제와 종교의 날을 귀하게 여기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우상 제물의 문제를 먹느냐 안 먹느냐로 많은 시비가 있었습니다. 사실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날은 주님이 주신 것이기에 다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날을 귀하게 여기기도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치 생일을 우리에게 귀한 날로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개인 신앙의 차이이며 본질의 차이는 아닙니다. 서로 인정해주고 판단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모든 일은 주님을 위하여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됩니다. 우리 현대 교회들은 보면은 또 어떤 교회는 절기를 강조하기도 합니다. 오순절을 강조하기도 하고 사순절을 강조하기도 하고 대부분 교회는 부활절과 어, 십이월 이십오일 그 예수님 탄생하신 성탄절을 다 강조합니다. 그러나 오순절이나 또 사순절이나 이런 것을 강조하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또 십자가를 왜 붉은색으로 세우느냐, 흰색으로 세워야 한다. 십자가 자체를 또 세우지 말아야 된다. 막 이런 논쟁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참 왕이시고 구세주 되신 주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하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은 후에 이방인처럼 자기를 위하여 살지 않고 예수님의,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칼빈은 신자의 삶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죽는 것도 주님의 손안에 달려 있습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우주 만물의 통치권을 얻으시고 구세주로서 우리 인생을 다스리시는 참왕이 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은 주의 것이고 주를 위하여 사는 삶이어야 합니다.
본질적인 진리의 문제가 아니면 각자의 양심대로 예수님을 위하는 삶을 서로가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격, 살아온 환경, 가치관이 다르기에 서로를 예수 안에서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행동의 동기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 이것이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형제 비판의 죄는 하나님 앞에 심판이 있음을 두려워하라. 바울은 단호하게 형제를 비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 앞에 책망받, 책망받지 않도록 형제들을 사랑하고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삼 절을 인용해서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말을 다 직고해야 한다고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행한 말은 반드시 하나님의 판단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교단이 참 많습니다. 우리 개신교단, 성결교, 침례교, 그리고 감리교, 뭐 나사렛교, 수많은 교단들이 있습니다. 다 어느 정도는 교리의 차이가 아, 있습니다. 자기 교단에 속한 교리를 정확하게 잘 정립하고 타 교, 교단의 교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어, 잘 이해하고 또 인정해 줄 것은 인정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단이 아닌 이상은 우리가 서로를 인정해 주는 것이 어느 정도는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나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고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판단하고 또 정죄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직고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덕을 위해서 내 생각이 좀 틀리더라도 남을 인정해주고 또 판단하지 않는 자유함을 누리셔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교회 덕을 세우고 우리 삶이 더욱더 풍요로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판단과 정죄의 그 늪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입혀 주시고 우리를 괴롭히는 더러운 영들은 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만방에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